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자, 오늘은 육 단원 사 차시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칠십사 쪽, 칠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자, 일 제곱센티미터를 알아볼까요? 지난 시간에 알아봤죠? 자, 주어진 넓이를 쓰고 읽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일, C, M, 그 다음에 위에다 작게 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일 제곱센티미터라고 쓰면 되, 읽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오, C, M 작게 E 하고 이건 오 제곱센티미터라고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읽기 따로 안 쓸게요. 자, 넓이가 팔 제곱센티미터인 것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그러면은 여덟 칸짜리를 찾아보면 되겠죠. 한 칸에 일 제곱센티미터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팔이네요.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동그라미. 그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얘는 땡이네요. 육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는 십이니까 여기도 땡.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도 육이니까 땡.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맞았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도 맞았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습니다. 팔 제곱센티미터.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라고 했습니다. 도형 가는 도형 나보다 넓이가 얼마만큼 더 넓습니다. 가가 몇 칸인지 나가 몇 칸인지 세어보면 되겠죠. 한 칸이 일 제곱센티미터라고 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가는 십 제곱센티미터이고요. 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한 칸 차이가 나죠. 한 칸은 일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칠십오 쪽 보시죠. 자, 조각, 조각 맞추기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 일자 네모, 이거 테트리스 같은데요. 테트리스 여러분들 할 줄 아나요? 여러분 선생님 어렸을 때 테트리스 많이 했는데, 자, 일자, 일자로 생긴 부분 네 개, 네 개. 그러면은 어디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군데 있네요. 자, 두 군데가 있습니다. 넓이는 모두 얼마인가요? 하나에 네 개, 네 칸이죠. 네 칸이, 네 칸이니까 사 제곱센티미터죠. 사 제곱센티미터가 두 개 있으니까는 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팔 제곱센티미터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모양 조각이 차지하는 부분의 넓이는 얼마인가요? 라고 했어요. 모양 조각이 차지하는 부분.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모양 조각이 차지하는 부분을 다 세어봐야 되겠죠. 다 세어보려고 하면은 힘들겠네요. 그쵸? 힘드니까 여기까지 딱 잘라가지고 전체 칸수를 알아보고 그럼 빼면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알아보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높이는 일, 이, 삼, 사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칸. 가로로는 열 칸이네요. 그래서 총 사십 칸이죠. 자, 사십 칸에서 모양 조각이 없는 부분, 자, 일, 이, 삼, 사, 네 칸이 없네요. 그래서 사십에서 빼기 사를 하니까 삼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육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도형의 넓이를 일 제곱센티미터씩 늘리며 규칙에 따라 그리려고 합니다. 빈칸에 알맞은 도형을 그려보라고 했습니다. 자, 음, 삼, 사, 오, 육 여기에서는 오짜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쪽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음, 지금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면서 여기 이게 붙었죠. 그 다음에는 모르겠지만은 마지막에 여기에 붙었죠. 그러면은 지금 이 둘 중에 하나가 마지막에 붙은 거겠죠? 육에서 붙은 걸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모양 왼쪽이 먼저 붙어 있는 거 보니까는 여기가 이게 오가 되고 여기가 육일 때 붙고 이게 사일 때 붙은 거, 이렇게 계산 규칙을 만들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여기에 사 모양이 여기였으니까 여기에 한 칸이 여기에 붙고 그 다음 육에서는 얘가 추가되는 걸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왼쪽 붙고 오른쪽 붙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수학 익힘을 풀어봤는데 이번 단원에서는 스티커 붙이기가 없으니까는 쉽게 한 것 같습니다. 스티커 붙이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지난 시간에 보니까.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들 많았고요. 다음 시간 수학책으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